자, 오늘 카드 마술 하나 준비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들을 좀 꺼내서 확인을 해보고, 자, 이 중에 카드를 좀 고르고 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카드 한번 섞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지나갈 때 아무거나 하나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하나만 톡. 요거 좋아요. 자, 골라주신 카드를 확인해 보니까 골라주신 카드는 팔 클럽. 자, 이제 이 팔 클럽 카드를 제 카드 가운데 넣어줄 건데, 신호를 주면 이 상태 그대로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중간에 넣은 것처럼 보였나요? 이게 중간에 넣은 게 아니고요. 말씀드린 대로 팔 클럽 카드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모든 카드들은 전부 다 다른 카드고, 그 중에 팔 클럽은 방금 전에 제가 사라지게 만든 카드 딱 한 장만 있을 거고요. 지금 제가 사라진다고 했으니까 이 안에는 팔 클럽 카드는 없습니다. 없고요. 어디로 간 거냐면 여기 카드 케이스가 있죠? 카드 케이스에 카드 한 장이 들어있는데 이 카드가 팔 클럽입니다. 자, 그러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카드를 한 장 이용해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더블 페이스라고 하는 카드가 한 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카드들은 전부 그냥 평범한 일반 bicycle 카드였고요. 이걸 가지고 마술을 했는데 일단 세팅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페이스의 양쪽 면에 카드가 한 장씩 있잖아요. 무늬가 팔 클럽이랑 삼 다이아몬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이 팔 클럽이랑 삼 다이아몬드인데 이 중에서 일단 삼 다이아몬드는 치워놨습니다. 뭐 어떤 걸로 하셔도 상관없지만 이 앞면과 뒷면에 있는 카드 둘 중에 하나는 일단 빼서 치워놓고요. 지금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다이아몬드를 빼서 치워놨죠. 그리고 그럼 삼 다이아몬드는 지금 없는 거고, 팔 클럽 카드는 카드 케이스에 있는데 처음에 카드를 꺼낼 때 저는 카드를 항상 이렇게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하고요. 팔 클럽이 앞면인 상태로다가 이렇게 해서 팔 클럽을 일반 평범한 이상이 없는 팔 클럽을 맨 위에 둔 상태로 카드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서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술을 시작할 때 카드를 뚜껑을 열죠. 카드 케이스를. 그 카드를 뺐을 때 맨 위에 있는 카드는 밀어서 다시 넣고요. 물론 관객 쪽에서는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빼면서 팔 클럽 밀어서 넣고 나머지 카드를 빼서 뚜껑을 닫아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팔클럽이 카드 케이스 안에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카드 한 장 고르게 하는데, 고를 때는 이제 맨 아랫장이 이 카드가 섞이지 않게 섞어주셔도 상관은 없고요. 근데 이제 더블 페이스다 보니까 뒷면이 있잖아요. 리플 셔플을 잘못하면 카드 뒷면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플 셔플은 뭐 되도록이면 저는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카드 이렇게 중간부터 아래쪽이 섞이지 않게 섞어주는 건 상관이 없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카드를 이제 한 장을 고르게 하는데, 그때 이제 이 팔클럽을 고르게 해야 되잖아요. 마술사가 원하는 카드를 고르게 만드는 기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제가 사용한 기술은 이렇게 펼치다가 관객이 한 장을 찍었을 때 이 카드를 뒤집는 척 하면서 아랫장을 밀어서 아랫장을 빼오면서 이렇게 뒤집는 그런 포스를 사용했습니다. 이것도 좀 알려드리자면, 카드를 펼치다가 관객이 한 장을 찍으면 왼손에서 카드를 이렇게 한 장 밀어놓죠. 밀어놓은 상태에서 오른손은 중지랑 약지를 이용해서 카드를 이렇게 밀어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은 약지를 많이 쓰는데, 이렇게 해서 카드를 관객이 찍어주면 보여주고 오른손으로 카드를 잡으면서 동시에 아래쪽에 카드를 밀어주고요. 밀어주고 커버되죠. 커버하면서 카드를 빼오면서 동시에 이렇게 뒤집어주는 방식. 그러고 팔클럽은 남겨주고 나머지 카드는 이렇게 돌려놓고 팔클럽을 고르셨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고, 네, 팔클럽을 빼서 뒤집을 때 그대로 카드 앞면에 전부 지금 앞면이 되는 상태잖아요. 여기다 올려놓은 거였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팔클럽을 고르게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 카드를 이제 뒤집어서 넣는데, 지금 이 더블 페이스 카드를 더블 페이스가 아닌 그냥 보통 카드인 것처럼 보여주려면 여기서 더블 리프트를 하게 해야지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뒷면을 커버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팔클럽이랑 아래쪽에 있는 카드를 같이 더블 리프트를 해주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더블 리프트를 할 때 순간적으로 이쪽 아래쪽에 카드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블 리프트를 해서 윗장의 카드를 빼주면, 그래서 중간에 넣을 거잖아요. 빼주면 이 카드가 바뀐 게 뭐 관객에 따라서는 느낄 수도 있고 못, 못 느끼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카드를 뒤집는 순간 아래, 아래쪽에 있는 카드가 보이지 않게, 이 카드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카드 모서리를 잡고 뒤집을 때 동시에 왼손으로 다 이렇게 뒤집어졌죠. 왼손을 뒤집어서 카드를 가려주고 맨 아래에 있는 카드가 보이지 않게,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다시 이렇게 돌려놓으면서 바닥에 있는 카드를, 여기 있는 카드를 보이지 않게 만들었거든요. 이것도 다시 한번 해보면 포스부터 해볼게요. 가다가 관객이 고르고 빼서 뒤집고 팔클럽만 빼놓고 더블 페이스인 팔클럽만 빼놓고 이 카드를 이렇게 빼오면서 왼손에 있는 카드를 전부 다 뒤집어 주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두 장을 잡아서 왼손과 오른손을 동시에 뒤집으면서 이렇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관객들은 이게 팔클럽이라고 생각하니까 자, 팔클럽을 사라지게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고 카드 가운데 대충 넣어주고요. 뭐 신호를 주면서 저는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꼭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이 상태로 신호를 주면 팔클럽이 사라집니다 라고 하고 관객들이 아직 팔클럽이 남아있는데요 라고 했을 때 뒤집어서 바뀐 걸 보여줘도 되고요. 이게 팔클럽이 아닌 거죠. 사라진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연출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신호를 주면 사라집니다 라고 하고, 아 그러면 관객들이 이건 사라진 게 아니라 가운데 넣은 거잖아요 라고 하겠죠. 그때 카드를 펼쳐서 이건 팔, 뒤집어져 있는 카드는 팔클럽이 아니고 팔클럽은 이 안에서 사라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저는 아까 카메라에 가깝지 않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서 보여줬는데 그냥 펼치면 이제 테이블 앞에 앉아있는 관객들 정도 거리에서 이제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쭉 펼쳐서 팔클럽이 사라진 거를 확인시켜 주고, 그리고 카드 케이스로 이동했습니다 라고 하고 카드 케이스에서 카드를 꺼내주면 이제 마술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했던 것 중에 이제 포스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 부분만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카드를 이제 펼치다가 포스 할 카드는 맨 바닥에 있는 카드가 포스를 할 카드입니다. 카드를 펼치다가 관객 카드를 찍으면 거기서 멈추고 왼손은 카드를 좀 정리해서 잡고요. 관객 고른 카드만 이렇게 한 장 밀어져 있는 상태, 이 상태로다가 하는 게 카드를 빼기가 쉬워요. 이 상태로다가 오른손에 있는 카드는 어느 정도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태, 그 왼손에서는 관객의 카드를 찍으면 요거, 요거, 요건가요? 라고 하면서 카드를 잘 잡고 한 장 밀어둔 상태에서 아래쪽에서 약지로다가 카드를 밀어내고 동시에 밀어낼 때 동시에 오른손이 이 카드들을 가지고 가려주고, 그 다음 뺄 때는 아랫장을 같이 빼오면서 동시에 뒤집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 요 카드만 가지고 오고 나머지 오른손에 들고 있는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제 마치 관객이 지금 맨 아래쪽이 퀸, 맨 아래쪽이 퀸 클럽이죠. 마치 관객이 고른 카드가 퀸 클럽인 것처럼 마술사가 이제 원하는 카드 고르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가다가 지금 보시면 삼 하트 가다가 요거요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다가 뒤집어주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카드 이제 고르게 만들 수 있는 포스라고 하는 기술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한 번 더 가다가 관객이 찍어주면 오른손으로는 커버를 하면서 동시에 왼손 약지로 맨 아래쪽 카드를 밀어내면서 잡을 때는 오른손으로 맨 아래쪽 카드까지 같이 잡으면서 빼, 빼면서 동시에 뒤집어서 이렇게 하는 방식의 포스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카드 마술 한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덤으로 카드를 이제 고르게 만드는, 마술사가 원하는 카드를 관객에게 고르게 만드는 포스를 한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포스는 그 포스가 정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흔하지 않은 방식 중에 하나일 거고요. 아마 다른 데서 많이 보시지 못했을 것 같아요. 좀 그런 특이한 포스를 하나 알려드렸고요. 그럼 오늘도 연습 많이 하시고요. 재밌는 마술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